Hallo und herzlich willkommen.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제이 과인데요. 테마는 친구에 대해서 알아보기입니다. 자, 학습 목표는 이름 물어보기, 국적 알려주기, 그리고 안부 물어보기입니다. 자, 오늘의 문법은 두 가지입니다. 먼저 규칙적인 동사를 살펴볼 거고요. 그 다음에 독일어에는 명사와 관사는 격대로 변화가 되는데 우선은 저희들이 이 인칭대명사 삼격을 같이 한번 공부하겠습니다. 자, 대화 일 들어가겠습니다. 먼저 단어들 heißen이라는 동사는 뭐뭐라고 한다, 뭐뭐라고 불린다 라는 동사이고요. Wie, 어떻게 라는 의문사입니다. Freuen, 반가워하다 라는 동사이고요. Mich, 나를 이라는 인칭 대명사이고요. Dich, 너를 이라는 인칭 대명사입니다. 그러면 처음부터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Heißen, wie, freuen, mich, dich. 한 번 더. Heißen, wie, freuen, mich, dich. 그 다음 kennenzulernen, 만나게 되다 라는 동사이고요. Ja, 그래, 네 라는 부사이고요. Auch, 뭐뭐 또한이라는 부사입니다. 처음부터 같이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Kennenzulernen, ja, auch. 한 번 더. Kennenzulernen, ja, auch. 네, 회화 들어가겠습니다. Hallo, ich heiße Maria. Wie heißt du? 안녕, 나는 마리아라고 해. 너의 이름은 뭐니? Ich heiße Thomas. 나는 토마스야. Thomas, freut mich, dich kennenzulernen. 토마스, 만나서 반가워. Ja, freut mich auch. 그래, 나도 반가워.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Hallo, ich heiße Maria. Wie heißt du? Ich heiße Thomas. Thomas, freut mich, dich kennenzulernen. Ja, freut mich auch. 자, 지난 시간에는 독일어의 인칭 대명사와 불규칙 동사 sein을 배워봤는데요. 오늘은 규칙 동사를 살펴보겠습니다. 자, 여기 나오는 heißen이라는 동사가 있는데 얘를 통해 배워볼 건데요. 여기 보시면요, 이 en이라는 부분이 있는데요. 이 부분은 바로 어미라고 합니다. 그 앞에 있는 부분은 어간이라고 불립니다.
자, 규칙 동사이라면 항상 어간은 고정입니다. 그러나 어미는 인칭대로 변화되는데요. 표를 같이 보겠습니다. 자, 일 인칭 단수이라면 반드시 어미는 이입니다. 그 다음에 이 인칭 단수 du, 얘는 보통 때는 에스티라는 어미가 붙는데 여기는 t만 붙네요. 왜 그럴까요? 이 에스제트라는 철자는 에스에스와 같기 때문에 만일 에스에스로 쓰, 쓴다면 이렇게 돼야 된답니다. 왜냐하면 에스에스에스티는 가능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에 삼 인칭 단수에는 반드시 T라는 어미가 붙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일 인칭, 이 인칭, 삼 인칭 복수, 존칭형도 한번 살펴볼까요? 자, 일 인칭과 일 인칭 복수와 삼 인칭 복수, 그리고 존칭형까지 얘네들은 모양이 똑같죠? 앞으로 기억해야 할 것은 일 인칭 복수, 삼 인칭 복수 뿐만 아니라 존칭형까지 얘네들은 똑같이 생겼고 뿐만 아니라 동사 원형처럼 생겼습니다. 네, 그러면 우리가 처음부터 어, 일 인칭부터 한번 천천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Ich heiße, du heißt, er heißt, sie heißt, es heißt, wir heißen, ihr heißt, sie heißen, sie heißen. 한 번 더. Ich heiße, du heißt, er, sie, es heißt, wir heißen, ihr heißt, sie heißen, sie heißen. 네, 여기서 키포인트로 기억해야 할 것은요. Freut mich, dich kennenzulernen. 영어의 nice to meet you 정도에 해당하는 독일어 표현인데요. 이 freut mich, dich kennenzulernen 나이와 비슷하거나 어린 사람에게 대화할 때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는 거고요. 만약 존칭형이라는 호칭을 사용하셔야 된다면 반드시 sie로 바꿔주시면 돼요. 이 dich이라는 인칭 대명사를 sie로 바꿔주시면 돼요. 자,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Freut mich, Sie kennenzulernen. Freut mich, Sie kennenzulernen. 위에 freut mich, dich kennenzulernen. Freut mich, dich kennenzulernen. 그 다음에 기억해야 할 것은요. 만일 상대방이 여러분에게 freut mich, dich kennenzulernen, freut mich, Sie kennenzulernen 이라고 하면 어, 반응을 하셔야 되는데요. 이렇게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한 번은 freut mich auch 혹은 mich auch. 네, 저도요. 기뻐요. 만나서 반가워요. 혹은 네, 저도요. 라는 간단한 표현으로 이렇게 끝나시면 돼요. 자, 다시 한번 해볼까요? Freut mich, dich kennenzulernen. Freut mich, Sie kennenzulernen.
Freut mich auch. Mich auch. 자, 대화 이 들어가겠습니다. 우선 몇 가지 단어들 한번 살펴볼까요? Woher, 어디에서 라는 의문사이고요. Kommen, 오다 라는 동사이고요. Aus, aus는 어, 뭐뭐에서 뭐뭐으로부터 라는 전치사이고요. England, 영국이라는 어, 나라이고요. 그 다음 Frankreich, 프랑스입니다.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Woher kommen, aus, England, Frankreich. 한 번 더. Woher kommen, aus, England, Frankreich. 자, 회화 들어갈게요. Sophie, woher kommst du? Sophie, 너는 어디에서 왔니? Ich komme aus England. Und du? 나는 영국에서 왔어. 너는? Ich komme aus Frankreich. 나는 프랑스에서 왔어. Kommst du aus London? 런던에서 왔니? Nein, aus Manchester. 아니, 나는 맨체스터에서 왔어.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Sophie, woher kommst du? Ich komme aus England und du? Ich komme aus Frankreich. Kommst du aus London? Nein, aus Manchester. 자, kommen이라는 동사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Kommen은 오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이 동사는 규칙 동사입니다. 자, 규칙 동사는 어떻게 된다고 했죠? 앞에는 이렇게 어간이 있고요. 뒤에는 얘는 어미라고 했어요. 그러면 앞에 있는 이 어간은 고정돼야 되고요. 뒤에 있는 이 어미는 인칭대로 어미 된, 에, 변화가 된다고 말씀드렸죠. 같이 한번 천천히 따라 읽어볼게요. Ich komme, du kommst, er, sie, es kommt, wir kommen, ihr kommt, sie kommen, sie kommen. 한 번 더. Ich komme, du kommst, er, sie, es kommt, wir kommen, ihr kommt, sie kommen, sie kommen. 마지막으로 ich komme, du kommst, er, sie, es kommt, wir kommen, ihr kommt, sie kommen, sie kommen.
자, 그러면 독일어 의문사들을 한번 살펴볼게요. 모든 의문사들은 주로 다 W라는 철자로 시작하고요. 자, 그 중에 가장 기본적인 의문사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Wer라는 누구, was 무엇, wo 어디, wann 언제, wie 어떻게. 한 번 더. Wer, was, wo, wann, wie. 이 의문사들을 사용해서 어, 독일어의 의문문을 만들 경우에는 어순이 어떻게 생겼는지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자, 첫 자리에는 반드시 의문사가 있고요. 그 다음에 동사, 그 다음에 주어. 여기처럼 woher kommst du? 라고 이렇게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그 다음에 규칙 동사 기억나시죠? 규칙 동사는 어간은 그대로 유지하시고 대신 뒤에 있는 어미는 인칭대로 변화된다라는 것 기억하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복수 일 인칭, 삼 인칭 복수, 그리고 존칭형까지 얘네들은 어, 똑같아, 똑같이 생겼고 그리고 어, 동사 원형이랑 똑같이 생겼다라는 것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대화 삼 들어가겠습니다. 우선 몇 가지 단어들 한번 살펴볼까요? Wie, 어떻게 라는 의문사이고요. Gehen, 가다 라는 동사 혹은 지내다 라는 뜻으로도 사용해요. Danke는 동사 원형 danken이지만은 danke 이로 끝나는 어, 동사는 일 인칭 단수형이에요. 그래서 나는 고맙다라는 danke라는 표현을 어, 사용합니다. 그 다음에 und, 얘는 그리고라는 접속사이고요. Dir, 너라는 삼격 인칭 대명사이고요. Es geht 라는 표현은 그냥 그래 라는 뜻이고요. 그 다음에 Ihnen 당신이라는 삼격 인칭 대명사입니다. 그러면 다시 한번 천천히 같이 읽어볼게요. Wie gehen, danke und dir, es geht Ihnen. 한 번 더. Wie gehen, danke und dir, es geht Ihnen. 자, 회화 들어가겠습니다. Wie geht's, Anna? 안나야, 어떻게 지내? Danke, gut, Simon. Und wie geht es dir? 잘 지내, 시몬. 너는 어떻게 지내? Danke, auch gut. 나도 잘 지내지. Wie geht es Frau Hauser? 하우사 부인은 어떻게 지내시니? Frau Hauser geht es sehr gut. 하우사 부인은 아주 잘 지내셔. 한 번 더 같이 읽어볼게요. Wie geht's, Anna? Danke, gut, Simon. Und wie geht es dir? Danke, auch gut. Wie geht es Frau Hauser?
Frau Hauser geht es sehr gut. 자, wie geht's이라는 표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Wie geht's이라는 뜻은 어떻게 지내, 어떻게 지내셨어요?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얘를 원래 wie geht es dir, wie geht es Ihnen 이렇게 길게 사용하는데 줄여서는 wie geht's 라고도 충분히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만일 이 wie geht es dir, wie geht es Ihnen 길게 표현을 하시려면요, 반드시 삼격 인칭 대명사를 살펴, 에, 같이 붙여주셔야 된답니다. 자, 그런 의미에 우리가 인칭 대명사 삼격 같이 한번 살펴볼까요? 자, 우리가 나에게, 너에게, 그에게, 그녀에게 등 뭐뭐에게 라고 한다면 독일어 인칭 대명사 삼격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Mir, dir, ihm, ihr, ihm, uns, euch, Ihnen, Ihnen. 한 번 더. Mir, dir, ihm, ihr, ihm, uns, euch, Ihnen, Ihnen. 한 번 더. Mir, dir, ihm, ihr, ihm, uns, euch, Ihnen, Ihnen. 네, 여기서 여러분들이 키포인트로 기억해야 할 것은 독일어 명사는 항상 격이라는 것이 있답니다. 그래서 독일어 명사는 항상 격대로 일 격, 이 격, 삼 격, 사 격으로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우리는 어, 우리말로는 은는 이가 혹은 의, 혹은 에게, 혹은 을을 명사의 뒤에 이렇게 어, 조사를 붙이는데 독일어에는 명사나 어, 관사는 다르게 생겼어요. 격대로 변화가 있다는 거죠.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기억해야 할 것은 자, 누군가가 여러분들에게 이제 wie geht's라는 인사를 한다면 그러면 여러분들도 대답해야 되겠죠. 어떻게 하는지 같이 한번 살펴볼까요? Super, sehr gut, nicht so gut, nicht gut, schlecht, sehr schlecht. 한 번 더. Super, sehr gut, nicht so gut, nicht gut, schlecht, sehr schlecht.
자, 마지막 회화 파트 들어가겠습니다. 우선 몇 가지 단어들 한번 살펴볼게요. Die Schweiz, Swiss, lieben, 사랑하다라는 동사이고요. Fahren, 어, 무엇을 타고 어딜 가다라는 동사이고요. Sehr, 매우라는 부사이고요. Dahin, 그곳으로 라는 부사입니다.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Die Schweiz, lieben, fahren, sehr, dahin. 한 번 더. Die Schweiz, lieben, fahren, sehr, dahin. 네, 회화 들어가겠습니다. Guten Morgen, ich heiße Helga Moser. 안녕하세요. 저는 헬가 모자라고 합니다. Wie heißen Sie? 성함이 어떻게 되시나요? Guten Tag, Frau Moser. 모사 부인 안녕하세요. Ich heiße Fritz Büchner. 저는 프리츠 뷰히너라고 합니다. Freut mich, Sie kennenzulernen. 만나서 반갑습니다. 한 번 더 읽어볼게요. Guten Morgen, ich heiße Helga Moser. Wie heißen Sie? Guten Tag, Frau Moser. Ich heiße Fritz Büchner. Freut mich, Sie kennenzulernen. 다음. Freut mich auch. 저도 반갑습니다. Woher kommen Sie, Herr Büchner? 어디에서 오셨나요, Büchner 씨? Ich komme aus der Schweiz. Und Sie? 저는 스위스에서 왔습니다. 모사 부인은요? Ich komme aus Mainz. 저는 마인츠에서 왔습니다. Kommen Sie aus Zürich? 쥐리히에서 오셨나요? 한 번 더 읽어볼까요? Freut mich auch. Woher kommen Sie, Herr Büchner? Ich komme aus der Schweiz. Und Sie? Ich komme aus Mainz. Kommen Sie aus Zürich? Nein, ich komme aus Bern. 아니요, 베안에서 왔습니다. Ich liebe die Schweiz. 저는 스위스를 너무 좋아합니다. Ich fahre oft dahin. 저는 그곳에 자주 갑니다. 한번 다시 읽어볼게요. Nein, ich komme aus Bern. Ich liebe die Schweiz. Ich fahre oft dahin. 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은 첫 만남에 소개하는 방법과 어, 안부 인사 그리고 규칙 동사의 형태를 배워봤는데 잘 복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Vielen Dank, auf Wiedersehen.